여러분 안녕하세요. Y담 연구소장 최현석입니다. 오늘도 많이 웃으시고 건강한 삶을 누리십시오. 오늘은 김삿갓의 야한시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년 십구녕이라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입니다. 그것도 꽃다운 양반집 규슈 앞에서 말이죠. 그런데 옆에 한자로 문어체로 쓰여진 시구는 전혀 야하지 않아요. 내 나이 열아홉 나이에 라는 의미죠. 자, 오늘의 Y담 이년 십구녕 이야기 들으시고 재밌고 유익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김삿갓이 어느 날 양반댁 앞을 지나가고 있으려니 거문고 타는 소리가 너무 일품이요. 잠시 가는 길을 멈추고 거문고 타는 소리에 취해 그 집 대문을 살짝 열고 들어갔는데요. 아리따운 젊은 규슈가 거문고를 멋들어지게 타고 있는 것이었어요. 거문고 타는 소리가 끝나자 김삿갓이 규슈에게 다가가 그대 나이 몇인데 이렇게 거문고를 잘 타는고 하고 물으니 그 규수 힐끗 김삿갓을 쳐다보고 행색이 초라하니 문자 하나 날렸죠. 구곡 유전 변태락에 독립유구 조선비요라고 대꾸하는 것이었다. 행색이 초라한 나그네가 뭐 알아먹겠어 하는 심보였죠. 김삿갓이 들어보니 뒤쪽 골짜기에 있는 밭은 둑이 터지고 북쪽 숲에 비둘기는 새가 먼저 날아갔네 해서 열아홉이라는 소린데, 아따 고년 날 뭘로 알고 네 앞에서 문자 쓰고 있네. 살짝 기분이 나빠졌죠. 김삿갓이. 고얀지고 하고 바로 그 규슈를 향해 직격탄을 날려버렸죠. 이년십구녕 하고 큰 소리로 운을 띄우며 소리치니 규슈가 깜짝 놀라 눈이 희둥그레지죠. 그리고 김삿갓의 해석이 곁들여집니다. 네 나이 열아홉인데. 이어 내조지슬금 하고 큰 소리로 외치죠. 일찍이 거문고를 탈 줄 알고 속속박고저, 박자와 고저 장단을 빨리도 알았네. 물난보지음, 어려운 악보와 음도 잘 깨우쳤구나 라고 말이죠. 하고 꾸짖듯이 내뱉고 총총걸음으로 그 자리를 뜨니 이 규슈 잠시 잘난 체했던 지 자신이 부끄럽고 엄청난 놀림시에 서러움을 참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리면서 거문고를 부둥켜 안고 부랴부랴 집안으로 사라져버렸다네요. 이 기가 막힌 김삿갓의 욕설시는 전번에 제가 올린 제 유튜브 영상 욕설모사단과 쌍벽을 이루는 김삿갓의 야한 시라고 할까요? 한번 외워봅시다. 이년십구녕 내조지슬금 속속박고저 물난보지음. 익혀두면 술자석에서 재미있게 써먹을만 합니다. 단 여성들이 있는 자리에는 성희롱 발언으로 들릴 수 있으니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재밌게 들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감사합니다.